예, 안녕하세요. 예, 현재 시각은 예, 오월 십이일 오, 예, 오후 열두 시 십 분 정도가 되고, 예, 비트코인이 어제 예, 제가 주목하고 있었던 가격대를 무참하게 돌파를 해주면서 강력하게 예, 깨졌죠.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팔천오백까지, 팔천오백 불까지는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반등을 주는 듯 하다가 단기적인 추세에 강력하게 돌파를, 강력하게 예, 저항을 받으면서 재차 이런 매도 물량을 내줬죠. 일단은 비트코인이 피보, 어, harmonic 패턴에 해당하는 예, 반등 범위를, 예, 피알지 범위를 한번 계산을 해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반등이 일단은 지지가 되고 있다고 봐야겠죠. 지지가 되고 있고 반등은 음, 이런 부분에서 예, 이렇게 저항을, 단기적인 추세에 저항을 지금 받고 있다라고 봐야겠죠. 이런 부분을 이런 추세를 돌파를 해준다라고 했을 때는 반등을 어느 정도까지는 내줄 수 있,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harmonic 패턴으로 봤을 때는 예, 주요한 저항대가 예, 팔천구백팔십 불 정도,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서 주요한 저항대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런 부분이 아니더라도 제가 중요해서, 중요하다고, 어, 계속 말씀드렸던, 예, 주목을 했던 그런 가격대에서 지지를 받는 듯 하다가 돌파를 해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반등이 나온다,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런 부분에서 저항을 일 차적으로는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런 부분을 예, 너무나도 쉽게 예, 돌파를 해줬, 돌파를 시켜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예, 저항을 받고 빠질 확률이 있다 라고 보고 있고요. 사실 이런 부분을 쉽게 내줬기 때문에 사실상 저는 이런 부분에서 올라간다, 지지받고 올라가는 것보다는 이런 부분까지 테스트를 해주는 게 좀 더 설득력이 있지 않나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매수세가 이런 식으로 나와서 지지가 돼서 올라갔었던 그런 부분을 테스트를 해주고 어, 지지가 된다라고 하면 재차 올라가 줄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될 수 있는 부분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가능성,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이런 부분에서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런 부분에서 떨어질지 이런 부분까지 올라가 줄지는 모르겠지만 이 정도까지는 칠천구백 불 정도까지는 음, 떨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매도세를 받아내고 있는 형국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저항을 계속해서 받고 있고 이런 식으로 저항을 받다가 돌파를 못 해준다라고 하면 재차 떨어지겠죠. 그러나 이 부분이 팔천이백 부분이 사실상 매물대 영역, 매물대 영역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지지를 받고 이런 식으로 소폭으로 깨줘, 저점을 깨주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반등을 크게 받고 올라갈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반등이, 반등 가능성이 조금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올라가도 저항은 받겠지만 일단은 반등 가능성이 커 보인다 라고 보고 있고요. 예, 이런 부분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일봉상 이런 부분하고도 비슷하죠. 예, 같은 이런 매수세가 나오다가 저항을 받고 이런 부분에서 지지가 나왔던 부분, 예, 지지가 나왔던 부분을 또다시 테스트를 해주고 올라가고 여기서 저항을 받고 예, 지지가, 아, 저항을 받고 지지가 됐던 부분까지 떨어진 다음에 테스트를 받고 지지가 돼서 또다시 올라가는 이런 그림을 생각을 해보고 있죠. 또다시 여기서도 똑같은 그림이 나옵니다. 이런 부분, 이렇게 나온 부분, 여기가 좀 더 비슷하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가 좀 더 비슷하겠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림과 이 부분 십칠 년 구월달 차트와 유사한 부분이 또다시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부분이 네, 생각하고 있는 시나리오고, 다른 그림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음, 조금 지우고요.
이런 식으로 저점 두 개를 잇고 고점 두 개를 이었을 때 이런 식으로 폭이 점점 계속해서 예, 좁아들고, 좁아지고 있는 그런 그림을 볼 수가 있죠. 이런 부분에서 지지가 된다라고 했을 때 어, 음, 하방 이런 추세선 하단까지 떨어진다라고 가정을 하고 보면 또다시 삼각 수렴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런 부분. 예. 일단은 네 가지 네 점이 나왔기 때문에 수렴선을 그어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 이런 부분 여기까지 내려갈지 여기보다는 여기에서 어, 지지를 받았으면 좋겠지만 일단은 예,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예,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부분은 여기서 지지가 될지 안 될지 예, 또 그거를 또 주목을 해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예, 반등이 지금 반등이 나올 타이밍에 제일 궁금한 제일 궁금한 부분은 비트코인 캐시가 제일 궁금해요. 사실은 비트코인 캐시가 오월 십오일에 하드포크 이벤트가 어, 호재 호재가 있다고 해서 그런 부분에서 반응을 이런 부분에서 중요한 부분에서 반등을 제대로 내주면서 추세를 새로운 추세를 나타내 줄 수 있을지 그게 조금 궁금한데, 예, 호재 부분은 일단은 반등 나올 수, 차트적으로 예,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은 계속해서 지켜주고는 있는 가격대를 지켜주고는 있는 부분인데, 아, 비트코인이 반등을 내줄 때 예, 그게 호재로 작용을 하려면 이런 부분에서 예, 비트코인 반등을 내줄 때 이런 부분까지는 올라가 줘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예, 그거는 좀 궁금하네요. 차트가 어떻게 호재가 호재로서 작용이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나올지 좀 그게 제일 궁금하고요. 예, 비트코인 캐시 어제 이런 부분에서 예, 진입을 했다가 이런 이런 부분 이 부분 이 가격대에서 진입을 했다가 여기서 진입했다가 그래서 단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예, 업비트가 예, 제가 업비트를 이용을 하고 있어서 업비트가 어제 그 뭐라고 하죠? 장부거래? 예, 코인이 없는데 있는 것처럼 예, 거래를 하게 했다. 그렇게 사기를 쳤다라고 검찰에서 무슨 압수수색이 나왔다고 악재가 나왔죠. 그래서 조금 그게 업비트를 제가 이용을 하고 있어서 잘못하면은 뱅크런이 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반절 정도를 출금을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예, 단타로 마무리를 하고 일단은 출금을 시켜놨는데 그게 수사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어, 다른 거래소로 옮겨야 되나 예, 또 고민이 되네요. 그래서 오늘 주목을 하고 있는 부분은 예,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올 때 비트코인 캐시가 어느 정도의 반등을 줄 수 있는가, 그게 제일 궁금하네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